어깨 흔들고 쭉쭉 늘리고 배 집어넣고 하나, 둘, 셋. 그러시고 자, 마지막 한 번 더 쭉쭉 늘립니다. 어깨 흔들어 주시고요. 배 집어넣고 하나, 둘, 셋. 됐어. 좌우로 좌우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흔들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대로 모아서 자, 두 손 모아줍니다.
귤이 하고 나왔는데.
가슴 앞에서. 자, 눈을 지그시 감아봅니다. 자, 몸과 마음을 일치하시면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서 오늘 또 행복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마무리를 하면서 기분 좋은 시간, 남은 시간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오늘 또 마무리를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
어제 그랬잖아, 내가.
늘 내일은 행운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기대를 하면서 오늘 또 깊고 편안한 호흡 속에서 잘 마무리를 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많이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